코 재수술을 꼭 해야 되는 경우는 염증이나 구축 같은 부작용이 생겼을 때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모양의 변화나 기능의 변화가 일어났기 때문에 꼭 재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두 번째는 숨 쉬는데 불편함이 발생할 경우입니다. 첫 수술에서 보형물의 압박에 의해서 비중격이 휘었거나 비밸브가 막혔거나 하는 경우에는 기능적인 문제 때문에 재수술을 해야겠죠. 마지막으로 미용적인 불만족입니다. 첫 수술을 했는데 마음에 들지 않는 경우인데요. 코끝이 떨어졌다거나 코가 너무 짧아졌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미용적인 불만족 때문에 코 재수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코 재수술에서 가장 중요한 요건은 피부인데요. 우선 피부에 여유가 있어야 됩니다. 첫 수술에서 피부가 모자라게 되면 보형물이 비치거나 또는 코끝에 들어가 있는 연골이 비치거나 하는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부 여유가 많지 않으면 재수술을 하더라도 똑같은 문제점이 발생하겠죠. 물론 수치로 객관화할 수는 없지만 본인이 바라는 코가 높은 코라면 여유가 좀 더 많아야 되고, 자연스럽거나 그렇게 높은 코가 아니라면 약간의 여유만 있어도 재수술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재수술이기 때문에 흉터 조직이 안정화될 시기가 필요합니다. 보통의 경우는 6개월을 최소 기간으로 보고 상황에 따라서는 1년 또는 1년 반을 보기도 합니다. 오늘은 코 재수술에 대해서 꼭 알아두면 좋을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코 재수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첫 수술에서 어떤 문제점이 발생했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수술에서의 문제점을 해결하고 여러 가지 자신에게 맞는 다양한 재료를 사용해서 코 수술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 가넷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전문의 백인수였습니다.